캐이디펜스. 회사 이름이 좋으네요. 캐이디펜스. 이게 대통령상을 받은 어떤 기술적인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핵심적인 것들은 많이 있어요.
예.
근데 기본 큰 핵심은 2단 감압이에요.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감압이 되고 뒤에서 감압이 되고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더 안정적인 호흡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보완을 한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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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이 공기호흡기 자체도 근데 지금까지 나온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예.
이 자체도 full wide face여가지고 가장 넓은 시야각을 또 제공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예. 아, 예.
moving 밸브에도 다 오랫동안 했던 제 한컴도 마찬가지고 허니웰도 마찬가지고 이게 간섭이 일어나요.
예.
근데 저희 거는 360도 회전해도 전혀 간섭이 일어나지 않고요.
예, 예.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런 부분에서 훨씬 더 또 위급 상황 가운데 훨씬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고요.
예. 예, 예. 아,
예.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포즈 버튼도 있어서
음.
예.
퍼지 버튼은 기존에도 다 있지 않나?
아니, 없습니다. 이런 방식은 처음이고요. 뭐 바이패스 가지고 뭐 김서인 방지를 더 우회도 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런 방식은 처음이었고요.
아, 그래요? 예. 음, 예, 예. 아, 근데 이게, 예, 예, 말씀하세요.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용기 자체도 기존의 이 타입 3 용기보다 여기는 알루미늄 라이너이기 때문에 부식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안에가는 알루미늄 라이너니까 라이너가 뭐냐에 따라서 용기 종류가 달라지거든요.
이거 카본 소재인데 부식이 일어나요? 아, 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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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안에는 예.
이건 옛날 거가 이렇고, 예.
기존에 지금까지 잘 써왔던 거고요. 이것도 좋은 건데 그나마 이게 플라스틱 라이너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네네.
소방안전 박람회를 지켜주신 관람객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좀 더 부식의 우려에 대해서 좀 더 자유롭고요.
아, 예,
좀 더 이게 공기질에 있어서 지금 방식보다는 훨씬 더 우월하고 그거보다 또 무게가 또 가벼워요.
금일 전시장 관람은 잠시 후 10분 후에 마치게 되니
20,
예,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착오 없으시기 바라며 남은
30% 이상은 더 가볍기 때문에 그 자체는 많은 장비가 있는데
예,
시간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타입 4이기 때문에 훨씬 더 가볍고 공기질이 보장이 되고 그런 특징이 있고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예,
금일 전시장 관람은 10분 후에 마치게 되오니 관람객
이 안에도 지금 밸브가 액세스 플로우가 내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끊어지게 되면
예,
여러분께서는 착오 없으시기 바라며 남은 시간도
삼각배였기 때문에 용기가 튈 수가 있는데 요거는 말 그대로
예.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가류 방지 기능이 있어서 그게 천천히
아, 예.
감사합니다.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확 튀거나 뭐 그런 우려는 없습니다.
아, 예, 예.
그리고 등지개도 지금 3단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사람들 체격에 맞게끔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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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빙 구조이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이게 디지털 전자압력계여서 기본적으로 시야,
예예.
일단 곡률도 좀 많이 좋고 그래서
고도가 표시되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 어느 정도 높이에 있는지, 지하에 있는지, 지상에 있는지, 그리고 지상 한 몇 층 정도 있는지 쓰다 보면 좀 감이 숫자적으로 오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느 정도 높이에 있는지 이렇게 데이터가 또 저장이 되고 감을 잡을 수가 있고요.
예예. 예. 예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여기에 보시면 무엇보다 사용자마다 요 호흡 패턴을 분석해가지고, 예, 몇 분에 남아있는지, 이 공기의 공유의 용량이 몇 분인지, 몇 분 사용할 수 있는지 그 패턴을 분석해 줍니다.
예예. 음. 예예예. 음. 예. 예예. 예예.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또
호환은 돼요?
예, 패스가 내장되어 있고요.
예예.
그래서 일정 시간 움직임이 없으면 패스의 경보가 울리게 됩니다.
예예. 어. 어. 예.
이게 또 해제할 수 있고요.
아. 예예예.
하고 또 기본적으로 또 플래시도 내장이 되어 있고요. 예.
아, 예. 예. 그럼 요 배터리는 어디 들어가 있어요?
배터리는 여기 AA 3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AA 3 개면 돼요?
예.
아. 이런 디지털 장치가 들어있어서 가격이 좀 올라갈 것 같은데.
가격은 좀 올라가죠.
예, 예.
올라가고 또 저희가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요. 계속해서 기술 개발하고 있고, 이번에 열 모든 기능 비슷한데 여기다 열 화상 카메라까지 설치를 해서 기본적으로 소방관들이 많은 장비들을 가는데, 장비가 내장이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열화상 카메라가 들어왔네요. 어.
예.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진짜 전문가용으로 늘 활용하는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고, 이 지금 건물마다 하나씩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호흡기가.
그렇죠. 그거 비치용은 따로 있고요. 그것은 기본 기능만 해서 그렇게 맞게끔 저희가 라인업을 다양하게 갖췄습니다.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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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방관들도 이 나이 드신 분들은 이게 전자식이 좀 어려워하신 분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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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들은 이 기계식만 들어간 제품도 있고요. 단가 때문에 좀 사용하기 부담스럽다 하면 기본 기능만 갖춘 등지기에다가 지시압력계식으로 해서 그런 식으로 라인업을 갖춘 모델도 있고요.
아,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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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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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KD45라는 모델도 있고, 이렇게 풀 기능을 해서 쓸 수 있는 KD-F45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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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또 장비 그래서 또 요 장비만 바꿔주면 또 열화상까지 되고, 또 비치용은 따로 있습니다. 비치용은 타입 3 용기에다가 아주 기본적인 기능만 해서 비치용은, 사실 비치용은 건물 다중시설에 비치되는 건 단가를 굉장히 많이 따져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경쟁, 예,
예. 지금은 뭐 지하철에도 있고, 뭐 건물마다 있고. 근데 제가 조금 좀 우려스러웠던 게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런 게 저기 뭐야, PCR기, 그 저기 전기 충격기, 제세동기하고 이거하고 같이 비치돼 있는데, 제세동기는 뭐 그럭저럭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 해도 요거는 이 연결 방식이라든가 호흡 방식을 배우지 않은 사람은 굉장히 배우기 어려워서 이게 과연 그렇게 범용으로 보급될 만한 건가.
예, 제세동기.
그냥 막상 교육을 받고 나서도 이게 사용을 자주 안 하면 또 당황하고 화재 시에는 막 우왕좌왕하다가 이제 이게 좀 오작동으로 인한 어떤 그런 어려움이 있을 게 뭐 거의 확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굉장히 심플하게 단순화해야 된다. 예, 그냥 둘러매고 쓰고 숨 쉴 수 있을 정도로 좀 빠르게 되면 좋겠다라는 게 굉장히 아쉬워요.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요거 마개만, 저기 밸브만 열면 에어컨 FOB 방식이어서
예. 예. 예, 예.
말씀하신 대로 커버하면
예. 예. 예.
하면 작동되게끔 그것들은 좀 적용이 돼 있고요.
예. 예.
뭐 여러 가지 기능이 많아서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차고 밸브 열고 면체 쓰고 예, 호흡만 그냥 해주면 아무 손을 안 대도 심지어 소방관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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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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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호흡을 시작하면 얘가 자동으로 예, 되는구나.
예, 호흡만 하면 자동적으로 열리게끔 예, 그런 장치는 다 구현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예.
그냥 사용하는 데 문제가 없고요. 제세동기도 한참 시간이 걸렸어요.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한 10년 이상 홍보했고 또 있었는데도 사고가 났다 해서 계속해서 TV에서 때려줬고 언론에 때려줬고 그래서 이제 익숙해졌는데 소화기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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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소화기도 어렸을 때 그 소화기도 예, 그렇게 인식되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요.
예, 예. 음, 음.
그 말씀이 맞습니다.
예, 예. 아, 아.
좀 인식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만 그래도 쓰고 작동할 수 있게끔은 최소한 이 밸브만 열면 된다.
예. 예, 예.
그것만 될 수 있게끔은 지금 모든 장치는 그렇게 갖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누구라도 쓰면 예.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동영상도 올리고, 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